그는 약한 왕자였지만 왕국을 괴롭히는 저주를 깨기 위해 가장 강한 자가 되기로 결심했다. 그래서 그는 왕국에서 가장 강한 마녀와 함께 여정을 떠났다. 안녕하세요. 저는 체리입니다. 이 비디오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1000 구독자 목표에 도달하는 데 도움을 요청하고 싶습니다. 이제 매우 조금만 남았어요. 채널 구독자가 1000명에 도달하면 아주 특별한 깜짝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독하시고 어떤 위치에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은 다음 비디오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스카 왕자와 그의 시종 라자르가 마녀의 탑으로 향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라자르는 마녀가 또 다른 저주를 내릴까 걱정하며 성으로 돌아가자고 설득하지만 오스카는 걱정하지 않는 듯 보인다. 그는 15년이 지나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며 마녀에게 도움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말한다. 만약 그것이 효과가 없으면 자신의 저주를 일으킨 침묵의 마녀를 찾아갈 계획이다. 그들은 청월탑에 도착하고 라자르는 너무 위험하다며 돌아가자고 애원하지만 오스카는 괜찮을 것이라 생각하고 계속 안으로 들어간다. 라자르는 탑이 기록된 대로라며 앞으로 도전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지만 오스카는 탑 꼭대기에 도달하는 사람이 마녀에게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상기시킨다. 오스카는 라자르에게 뒤에 남아있으라고 하지만 라자르는 그를 따라가기로 결정하고 그들은 첫 번째 시험에 도달해 뱀들에게 둘러싸여 있음을 깨닫는다. 오스카는 뱀이 독이 없다는 것을 알고 진정한 도전은 한때 풀 수 없다고 여겨졌던 수학 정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10년 전에 해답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첫 번째 단계를 통과한다. 탑 꼭대기에서 소녀 로라는 마녀 타나샤에게 방문객이 있다고 보고한다. 로라는 그들이 첫 번째 시험을 통과했다고 말하지만 타나샤는 그들이 첫 번째 수호자를 통과할 수 있을지 궁금해한다. 한편 오스카는 첫 번째 짐승을 한 번의 공격으로 물리치고 라자르는 두려워하지만 오스카는 좋은 워밍업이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계속해서 중간 지점에 도달하고 70년 전 오스카의 할아버지가 탑 꼭대기에 도달한 마지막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는 10명의 원정대 중 유일한 생존자였다. 오스카는 두 개의 가고일이 있는 방에 도착하고 그들은 그를 공격하지만 오스카는 쉽게 그들을 물리친다. 로라는 그들의 진행 상황을 타나샤에게 보고하고 타나샤는 오스카가 혼자서 자신의 시험을 통과하고 있다는 것에 놀란다. 라자르는 가고일을 물리친 것에 안도하지만 갑자기 바닥이 무너져 그들은 떨어지게 된다. 라자르는 오스카에게 계속 가라고 말하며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을 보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하고 그는 공허 속으로 떨어진다. 오스카는 탑 꼭대기에 도착하고 타나샤가 그 앞에 나타난다. 그는 그녀가 마녀처럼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타나샤는 라자르가 괜찮다고 말하며 그들이 함께 차를 즐길 시간이 있다고 말한다. 그는 그녀가 마법으로 외모를 바꾸는지 궁금해하지만 그녀는 마녀가 인간보다 더 오래 살고 그녀의 몸이 더 이상 나이를 먹지 않는다고 설명한다. 그녀는 그가 혼자서 탑 꼭대기에 도달한 것을 축하하며 그의 이름을 묻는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왕세자라고 소개하고 그녀는 그가 리거스 왕의 손자라는 것에 놀란다.
그녀는 그가 할아버지를 닮았다고 말하고 자신이 그녀의 친숙한 사람과 함께 탑에 산다고 설명한다. 그녀는 라자르에게 마법을 걸어 그가 탑 밖에서 잠들게 했다고 설명하는 라를 부른다. 오스카는 탑을 오르려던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하고 타나샤는 그들이 실패하면 기억이 수정된 채로 그냥 보내진다고 설명한다. 하지만 로라는 고귀한 소원, 예를 들어 병을 치유하는 소원과 같은 소원을 가지고 왔다면 그녀는 그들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밝힌다. 오스카는 그녀가 탑을 떠난 적이 있는지 궁금해하지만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삶에 간섭하거나 즉흥적으로 자신의 힘을 사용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곳에 머무는 것을 선호한다고 말한다. 오스카는 침묵의 마녀가 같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어렸을 때 마녀가 자신과 그의 아버지에게 저주를 내렸다고 설명한다. 저주는 그들의 피가 닿는 모든 여성을 파괴하게 만들어 그들의 혈통이 끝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는 그의 아버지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하지 않았지만 그의 어머니와 관련이 있는 것 같다고 설명하며 어머니는 그가 어릴 때 죽었다고 말한다. 그는 저주를 풀 방법을 찾기 위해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어떤 단서도 찾지 못해 탑을 오르기로 결심했다. 타나샤는 저주를 풀 수 있다는 보장은 없으며 마법은 일련의 규칙에 따라 작동하지만 저주는 다르다고 설명한다. 저주는 마법의 힘으로 가득 찬 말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마법과 같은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 그 힘은 저주를 내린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동시에 저주는 강력하지 않으며 간접적으로만 작용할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오스카는 자신에게 내린 저주가 강력하다고 생각하고 그녀도 동의하지만 그가 가진 것은 축복에 더 가깝다고 밝히며 그에게 적힌 마법을 보여준다. 그녀는 축복이 저주와 같은 방식으로 내리지만 그 힘의 근원이 다르다고 설명한다. 축복은 이미 존재하는 에너지를 증폭시키기 때문에 더 강력한 경향이 있으며 그의 저주는 실제로 강력한 힘으로 그의 아이를 보호한다고 한다. 하지만 보통의 여자는 그것을 견딜 수 없다. 그녀는 그것을 풀 수 없으며 유일한 해결책은 그 힘을 견딜 수 있는 여성을 찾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녀는 그를 도와 여성을 찾기로 결정하지만 그 여성이 이미 결혼했거나 나이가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해한다. 그녀는 여성이 결혼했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여성이 너무 나이가 많으면 마법으로 도울 수 있으며 여성이 너무 어리면 그녀가 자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그는 그녀가 그 힘을 견딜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녀에게 자신의 아내가 되어달라고 요청하지만 그녀는 거절하며 왕실 회의가 마녀를 왕실 가족에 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며 그녀의 기억을 지우겠다고 위협하지만 그는 그의 칼을 잡고 그녀는 그것이 마법 저항력이 완전한 전설적인 무기임을 알아차린다. 그녀는 우리에 대해 무력하다고 생각하며 물러나 계속 대화를 나누기로 결정한다. 그는 그녀가 70년 전에 그들의 성에 살았던 적이 있다고 언급하자 그녀는 마법을 가르치고 꽃을 기르기 위해 1년 동안 그곳에 살았다고 밝힌다.
오스카는 그녀에게 1년 동안 자신과 함께 살 것을 요청하고 그녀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동의하며 탑을 떠나 그의 보호자가 되기로 한다. 우리는 라자르가 밖에서 자고 있는 것을 보고 오스카가 그를 깨우고 타나샤를 마녀의 견습생이라고 소개한다. 의심을 피하기 위해 오스카는 그녀가 저주를 없애기 위해 성에 머물 것이라고 설명하고 그녀는 말들에게 빛을 만드는 마법을 사용하지만 그는 그녀에게 마법이 필요 없으며 그냥 그의 곁에 있어야 한다고 말한다. 그들은 파르사성에 도착하고 타나샤는 오스카를 모든 외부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주문을 걸어준다. 그녀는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 인간은 그것을 깨뜨릴 수 없지만 오스카는 여전히 독과 심리적 공격에 취약하다고 설명한다. 타나샤는 견습생 복장을 입고 자신의 저주를 무효화하기 위해 탑을 떠났다고 언급하지만 오스카는 그녀에게 계속 결혼을 요청한다. 그러나 그녀는 그에게 올리스가 있다고 말한다. 타나샤는 라자르와 대화를 나누며 왕실 혈통의 다른 구성원이 있는지 궁금해하고 라자르는 15년 전 왕국 전역에서 아기 실종 사건이 연달아 발생하여 오스카의 모든 사촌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왕실 가족의 어린 구성원이 없다고 설명한다. 우리는 두 명의 마법사가 복도에서 샹들리에에 불을 붙이는 모습을 보지만 실비아라는 소녀가 주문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샹들리에가 그녀 위로 떨어지려 한다. 그러나 타나샤가 그녀를 구하고 칸이라는 마법사는 그녀가 주문을 읽지 않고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한다. 그녀는 알과 메이나 장군들이 싸우는 것을 지켜보며 알이 유능한 전사라고 생각하지만 라자르는 오스카가 그보다 더 나은 것을 알고 있다. 그녀는 그들과 검술 연습을 하고 싶어하며 알과 싸우고 알은 그녀가 견습생으로서 너무 뛰어나다는 것을 깨닫는다. 메이나는 그녀를 의심하지만 알리스는 단순히 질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녀를 꼬집는다. 갑자기 로라가 나타나 타나샤에게 문제를 알린다. 타나샤는 오스카를 만나러 가고 그는 왜 옷을 갈아입었는지 궁금해한다. 그녀는 3일 동안 자리를 비울 것이라고 설명하며 그가 그녀를 막으려 하지만 그녀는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설명한다. 그는 그녀가 어디로 가는지 묻고 그녀는 그가 걱정하는 것을 눈치채고 그녀가 70년 전에 봉인된 짐승이 있는 마법 호수로 가야 한다고 설명한다. 그녀는 강력한 마법의 징후가 있다고 밝혀 그것을 조사하고 싶어 한다. 오스카는 그녀가 혼자 가도록 두고 싶지 않아 동행하기로 결정하며 호수가 자신의 영토에 속해 있고 의회가 그녀를 혼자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는 군인들을 모으자고 제안하지만 그녀는 그것이 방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녀는 그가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고 상기시킨다. 그러나 오스카는 이를 알고도 여전히 가기를 원하며 그녀는 그에게 1시간의 준비 시간을 준다. 호수에서 두 명의 수상한 인물은 마녀가 올 것을 확신하며 그녀가 누군가를 찾고 있음을 알고 있다. 오스카는 팀을 모으고 실비아는 타나샤의 어깨에 있는 용을 보고 그가 혼자 여행할 때 타고 다니는 것이라고 설명한다.
오스카는 타나샤에게 지휘를 맡기고 자신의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만 그녀는 그의 결정을 의문스럽게 여기며 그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녀는 갑자기 과거를 기억하며 왕국을 방문했을 때와 관련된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녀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이 뒤로 물러서게 한다고 생각하며 탑에 머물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포털을 통해 호수 근처의 땅에 나타난다. 타나샤는 70년 전 이웃 국가가 파르사를 침략했다고 설명한다. 왕국은 군대로 그들을 물리쳤지만 적은 거대한 마법 짐승을 사용하여 모든 것을 파괴했다. 결국 그녀는 그것을 봉인할 수 있었지만 그 오라는 땅을 오염시켜 생명이 없는 곳으로 변했다. 그녀는 갑자기 마법사의 존재를 감지하고 그는 그녀를 알아보고 청월의 마녀라고 부른다. 그녀는 그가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어렸다는 것을 기억하지만 그는 자신이 더 강해졌다고 설명하며 타나샤에게 그의 스승을 죽인 것에 대한 복수를 하겠다고 말한다. 그는 뒤에서 마법으로 공격하고 오스카는 자신을 방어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맞고 타나샤의 장벽으로 자신을 보호한다. 타나샤는 마법사를 공격하지만 그는 갑자기 사라지고 실비아는 부상자를 치유한다. 타나샤도 도와주지만 사람들은 그녀가 마녀인 것을 알고 두려워한다. 그녀는 그것이 예상된 것이라고 생각하며 주제를 바꾸고 마법사들이 가능한 한 빨리 봉인을 깨려고 할 것이라고 설명한다. 그녀는 먼저 가기로 결심하지만 오스카는 그녀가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게 하지 않겠다고 말하며 그녀는 그에게 계약이 1년 동안만 유효하므로 그녀를 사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라고 상기시킨다. 그녀는 이것이 자신에게 아무것도 아니며 그에게 돌아오겠다고 약속하며 죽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시킨다. 그녀는 용에 올라타고 오스카는 그녀에게 다시 청혼할 기회를 잡지만 그녀는 다시 거절하고 날아간다. 한편 원로는 모두에게 봉인을 깨라고 명령하지만 그녀는 그 뒤에 나타나 즉시 모두를 죽인다. 그녀는 짐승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여 봉인을 깨고 그것을 제거하기로 한다. 전투가 시작되고 짐승이 타나샤를 공격하지만 그녀는 주문으로 반격한다. 그녀는 폭탄으로 공격하지만 짐승은 계속 재생되어 그녀는 강력한 주문을 사용해 짐승을 땅에 묶는다. 그녀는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고 짐승은 마법을 완성하는 동안 그녀를 다치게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주문을 완료하여 짐승을 즉시 제거한다. 용은 큰 상처를 입은 그녀를 요새로 데려오고 우리는 오스카가 소식을 기다리는 모습을 본다. 실비아는 타나샤가 스스로 상처를 봉합했기 때문에 심각하지 않은 것 같다고 밝힌다. 오스카는 그녀를 방문하기로 결정하고 그녀가 시트를 덮고 있는 것을 보고 들어오지 말라고 화를 낸다. 옷을 다 입은 후 그녀는 심각한 내부 손상을 입어 회복을 위해 성장을 가속했다고 설명한다. 그녀는 괜찮다고 확신시키지만 그녀의 외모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하며 그녀는 성장을 유지하기 위해 성장을 일시 중지했다고 말한다. 그녀는 짐승을 물리칠 수 있었다고 말하며 그에게 모두를 구해줘서 고맙다고 말한다.